듣는다면 어, 잠과 관련된 단어, 예를 들어서 침대, rest, 일어나는 거 등등.
Rest는 왜 영어로 읽는 거야? 새끼야.
어, 바로 생각이 안 났어요. 휴식. 잠, 잠과 관련된 단어의 나열을 듣는다면은 어, 우리는 뭐냐, 그 잠에 아, 아, 잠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 어, 네? 리스트에 존재하는 것으로서 어, 그것이 실제로는 아닐지 모르더라도 어? 그것이 그렇지 않을지 모르더라도 우리는 이제 그 리스트에 존재하는 리스트에 존재하는 것으로서 잠을 회상하는 경향이 있다.
음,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조금 이제 잘 봅시다. 자, 만약 우리가 괄호 같은 잠과 관련된 단어의 리스트를 우리가 들으면, 그리고 괄호를 이제 해석을 했죠. 우리는 경향이 있다. 잠을 회상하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As being on the list. 일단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목록에 있던 것처럼.
음?
목록에 있던 것.
그죠? 목록에 있는 것처럼.
있는 것처럼.
그럼 여기서 목록에 있는 게 뭐예요? 괄호 안에 있는 겁니다. 오케이? 괄호 안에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서 being on the list는 괄호 내용이다라고 화살표 쳐놓으시든 아니면 뭐 한글로 써놓으시든 그렇게 하면 좋겠고. Even though 비록 그것이 그렇지 않을지라도. 자, 그러면 여기서 그것이 그렇지 않을지라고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목록에 없더라.
음?
목록에 없.
그것이 목록에 없을지라도.
없는
자, 그러면 이거를 full sentence로 쳐보자. Even though.
더
여기서 it은 뭐죠?
If
Sleep이죠. 그 단어가
is not is on the list.
이거 아닙니까?
음.
그쵸? 근데 이 is가 이 is not on the list를 대표하는 하나의 대동사로서의 비동사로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on the list를 지워버린 거라고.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is는 대동사로서의 비동사 역할을 하는 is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포인트 is로 바뀌어야 되고 is가 의미하는 건 is not까지 쓰죠.
음.
is not. Is not이 의미하는 게 뭐고 뭐라고? Is not on the list. 그래서 이게 지금 대동사로 쓰인 비동사다.
그러니까 일반 동사를 받는 대동사는 do고요. 비동사구를 대신 받는 대동사는 be. 완료 시제를 대신 받는 비동사는 아니 대동사는 have. 그 밖에 기타 여러 가지 조동사들이 다 대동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정답은 그래서 요게 됐던 거고요. 그 다음에 지선 also
또한 컴퓨터 파일 회복과는 다르게 메모 기억들은 다른 기억들의 회복.
컴퓨 진짜 다시 뭐라고? 뭐와는 다르게?
컴퓨터 컴퓨터 파, 아, 파일 복구하고는 다르게.
여기서 recovering 역할이 뭔데? 얘들아, 여기서 recovering이 하는 역할이 뭐니?
컴퓨터 수식?
수식이죠. 그지? 컴퓨터 회복으로 가면 안 돼. 다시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는 다르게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 다르게 메모 기 메모 기억들은 다른 기억들의 회, 회상과 함께 해석.
회상에 interfere 관여, 간섭 될 수 있다. 그치? 이게 뭔 말이에요, 여러분? 풀어 설명하면 효지, 너 컴퓨터 잘하니까 컴퓨터 삭제된 프로그램 같은 거 복구할 때 관계없는 다른 어떤 파일들이 같이 묶여서 나와요?
네. 네네.
그런 경우 거의 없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기억 같은 거는 예를 들어서 효지가 일곱 살 때 친구랑 싸웠던 기억을 회상을 할 때 그 기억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때 같이 있었던 다른 친구의 어떤 얼굴, 그때 하지 마 라고 했었던 담임 선생님의 그 어떤 외침, 이런 다른 기억들까지 관여, 간섭돼서 retrieval 되잖아요. 그 말입니다. 오케이? 우리의 기억은 컴퓨터와 기억 복구와 다르다. 이해됐어?
선생님, 그 뭐냐, recovering 있잖아요.
음. 음.
얘를 그 컴퓨터 수식하는 현재, 현재 분사 말고 컴퓨터가 그 뭐냐, 의미상의 주어인 동명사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되면 unlike의 목적어가 recovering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컴퓨터랑 우리의 메모리를 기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효지가 무슨 말 한 거냐면 unlike의 목적어를 컴퓨터로 보고 recovering을 얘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로 볼 건지 아니면 unlike 다음에 컴퓨터를 이 recovering의 의미상의 주어로 보고 recovering이 unlike의 목적어로 보냐예요.
해석이 어떻게 다르냐면 파일을 복구하는 컴퓨터와 다르게 랑 컴퓨터가 파일을 복구하는 것과 다르게가 됩니다. 근데 지금 뒷문장 주절을 보면 우리의 기억하고 컴퓨터랑 비교하는 거거든요. 복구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 컴퓨터랑 우리 기억의 다른 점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재 분사를 꾸며준다는 게 좀 더 정확한 해석이에요. 알겠지? 근데 어쨌든 문법적으로는 모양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상관은 없지만. 좋은 질문이야. 그 다음 현.
음, 많은 긴 시간이 지나면서 경험,
if잖아, if.
아, 만약, 어, 긴 시간이 지나면, 나면
긴 시간이 지난다면, 지난다면.
경험, 특별한 이벤트를, 특정한 이벤트를 경험하면서,
어, since가 뭐뭐 하면서야?
뭐뭐 할 때,
때야! Since to 두 가지 뭐야, 현아? 어, 잠깐만. 얘들아, <laughs> since to 두 가지 뭐냐?
이래로 때문에
뭐 이후로,
아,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럼 여기서는 뭐가 좋겠어? 현이가 해봐.
뭐 이후로
그쵸, 뭐 이후로 특정한 사건을 경험한 이후로 긴 시간이 흘렀다면, 그리고
이, 이벤트 사건을 경험 이후로 흘렀다면, 그리고 만약 당신이 어, 비슷한 경험을 경험한다면, 여러 번 경험한다, 원래의 경험 이후로 여러 번 경험한다면
음, 한다면 음,
기회는 어,
you 하세요. 음, 너가.
너가 찾을 찾 그것을 찾는다. 어, you, you find it difficult. 원래의 이벤 원래의 사건을 회상 회상하는 어려움을.
자, 같이 봅시다. 저랑 앞에서 또 볼게요. 시간이 많이 없어서. 자, 만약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 그 다음에 since 동그라미 이거 포인트. 이거 쓰는 이유는 뭐냐면 보통 여러분 since가 뭐뭐 이후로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since 다음에 어떤 정확한 시점, 그죠? Since 뭐 이천십일, 그죠? 이렇게 나오는데 독특하게 지금 이래로라는 뜻인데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since는 정확히 뭐뭐 이후로 라는 뜻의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뒤에 ing라는 동명사 구가 나온 겁니다. 특정 사건을 경험한 이후로 긴 시간이 흘렀다면. 됐습니까? 그리고 만약 네가 비슷한 사건들을 경험을 했다면 several times, 몇 번. 그 다음 여기 since 뭐뭐 이후로죠. 원래 경험 이후로 몇 번 더 비슷한 사건을 경험을 했다면 그 다음에 chance 동그라미. 갑자기 기회란 말이 나올 리가 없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재학생들 제가 몇 번 이거 구절 설명해 준 적 있습니다. 여기서 chance는 기회가 아니고 그렇지, 가능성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돼야 돼서 그래서 모의고사 보면 chances are that 주어 동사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한다?
아,
이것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there is a good chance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하면 해석 어떻게 한다? 이러이러할 상당한 가능성이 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chance는 가능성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chances are, 그 다음 are 다음에 that 하나가 생략됐죠. that 이하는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네가 원래 사건을 exactly 정확히 as it happened 그것이 일어났던 것처럼 회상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거기 chances부터 happened까지 서술형 대비 체크해 주시고 포인트는 아니지만 여러분 이제 고삼 되면 이거 정도는 조금 잘 보여야 되죠? 이거 뭡니까? 오형식이고 이거는
감,
가목적어, to 이하가 다 무슨 목적어?
음,
진목. 그럼 해석 어떻게? to 이하를 어렵게 생각하다라는 뜻이 되죠.
음.
오형식이니까 find가. 진아 마무리합시다. Your memory.
너의 기억, 원래 이벤트에 너의 기억은 섞일 것이다. 관련된 이벤트의 기억과.
오케이. 자, 이 글의 주제 씁시다. 이 글의 주제는 뇌의 정보 처리 및 기억 방식. 뇌의 정보 처리 및 방식입니다. 시간 관계상 사 번은 못했네요. 자, 숙제.
십일 강 쓰니까 해석을 일, 삼 번 해야 되겠지? 아니다, 사 번을 못했으니까 이렇게 하자. 사 번 해석. 그 다음에 십삼 강 풀이. 일단 저는 이렇게 숙제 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없으면 여기까지.